요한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 쫓는 것을 보시고 물어 가라사대 무엇을 구하느냐? 가로되 랍비여 어디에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와보라. 그러므로 저희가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제십 시쯤 되었더라. 인생이란 무엇을 찾아 살아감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찾고 있느냐? 이것은 인생에게 던져진 가장 값진 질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은 무엇을 구하느냐였습니다. 그리고 대답조차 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이어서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와보라였습니다. Come and see. 믿음을 체험하는데 이보다 좋은 길은 없습니다. 안드레는 와서 보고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와서 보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나다나엘 또한 와서 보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이 당신께 호소하러 올 때에 언제나 기쁘게 받아들이십니다. 그분의 이 초대는 우리에게 당신을 직접 만져보고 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라는 부르심입니다. 주님께 나오는 사람들에게 와보라는 초대는 변치 않는 사랑의 상징입니다. 오늘 주님은 보다 진실하려고 하는 우리에게, 보다 많은 기도의 대화를 하려는 우리에게, 보다 변화된 삶을 바라는 우리들에게 Come and see, 와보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실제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가 생활 안에서 말씀 안에서 주님을 만나기로 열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나아가서 보고 간구하며 주님께 답을 얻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